쓰레기를 버리러 왔어요. <laughs> 분리수거 따위는 없다. <laughs> 크리스마스 도어매트 너무 귀엽죠? <laughs> 아, 집에 가구가 좀 들어왔습니다. 이제 사람 사는 집 다 얻었다. <laughs> 크리스마스 쿠션 너무 귀엽죠? <laughs> 그리고 저 책상, 책상 제일 중요해. 그 화면이 두 개입니다. 이거는 이제 회사에서 다 제공해준 건데 화면이랑 키보드랑 마우스랑 이런 거는 다 회사에서 제공을 해줍니다. 그리고 요거는 portable 티비인데 정말 삶의 질을 수직 상승시켜줍니다. 자기 전에도 옆에 두고 볼 수가 있어. <laughs> 요 로보락 진짜 효자템. 제 대신 청소를 항상 열심히 해줍니다. <laughs> 이거는 bedroom인데 이불이 제가 모달 이불을 사고 싶어가지고 찾아봤는데 모달 이불 디자인이 요거밖에 없었어. 그래서 뭔가 이불 디자인이 내 마음에 썩 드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네, 어, 잘 덮고 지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요 밑에는 킹스 전기에서 산 전기 매트가 깔려져 있어요. 그래서 매우 매우 따뜻합니다. <laughs> 예! 사실 오늘 제 생일이에요. 그래서 좀 이따가 미역국을 직접 끓여볼 거예요. 그래서 그 고기 해동시킨 거 지금 조금 넣어놨는데 이따 미역국을 좀 끓여보겠습니다. 안녕! 자, 미역국을 끓여볼게요. 여러분 불려야 되네? 그냥 넣으면 안 되는 거야? 어머! 다시 넣어. <laughs> 불리는 거는 그냥 찬물에서 불려도 되겠지? 고기는 미리 좀 볶아놔야겠다. 마늘이랑 같이 볶아주고요. 참기름, 잠깐만. 미역을 넣고 참기름을 넣을까? 미역, 미역을 넣고? 너무 많이 넣었나? 뚜껑을 닫고 끓여줍니다. 그리고 고기 끓는 동안 이 버섯 불고기를 <laughs> 해볼게요. 다 되어 있는 거 끓이면 돼. <laughs> 음, 조금만 더 끓이면 되겠다. 맛있다. 맛있어. 미역국 너무 쉽다. <laughs> 얼렁뚱땅 돼버린 미역국.
우와, 대박이다. 그리고 살짝 깨를 뿌려줄게요. 비주얼도 중요하니까. 음! 어머! 미쳤다. 고기를 엄청 많이 넣었는데. 아, 미역국도 너무 맛있겠다. 조금만. 이야. 완성! <laughs> 짱이다. 대박. 맛있게 먹어볼게요. 안녕!